하늘뜻사랑교회 박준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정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믿는 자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본받아야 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그를 따라 그가 행하신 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분의 사역을 그대로 따라서 한 자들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 또한 그 결과로 어떤 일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은 첫 번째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자들입니다. 이제는 그 안에서 행하고 세움을 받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구원의 은총이 넘쳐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져 열매 맺히고 뿌리 박는 삶을 삽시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감사한 사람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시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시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신성의 충만이 육체로 거하십니다. 팔 절에서 십 절에 보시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 것으로 충만한 자를 찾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초등학문이 자신들의 삶을 주관한다고 착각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삼 절에 보시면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죄의 몸을 벗는 법적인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성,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에 보시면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안에서 일으키심을 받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너희가 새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시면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구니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법정으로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시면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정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사 우리를 죄인이라고 칭하는 증서를 완전히 소멸해 버리시고 이제 의인이라고 칭해 주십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하여 십자가로 이기셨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세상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들은 이제 무력화되어 아무 권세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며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 삶 가운데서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이미 승리하셨기에 신앙생활 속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도록 날마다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 예수를 따릅시다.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자가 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함으로 사나 죽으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끝까지 믿음의 행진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